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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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잃었어요. 연기 누님 길을 잃었어요. 오, 권총, 권총. 오.
여기요. 여기.
잠깐만. 오, 다 모았어, 다 모았어, 다.
이왕 망한 거 한번 위도우로 해보겠습니다.
저 이거 얘 근데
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또 특별하고도 귀한 분 5분을 모셨는데요. 이분들이 어떤 분이냐? 오버워치 뉴비 중에 찐 뉴비 5분을 이렇게 모셔봤는데요. 각각 한번 소개를 들어보면서 어떤 이유로 오버워치를 시작했고 몇 시간을 플레이한 뉴비인지 네, 한번 들어보고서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할 거냐? 바로 인공지능에는 지금 보면은 초보부터 시작해서 aimbot 단계까지 있어요. 과연 어느 단계까지 이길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et's go 가봅시다.
플레이 시간은 110시간이고 키리코 원챔 유저예요.
네. 다음. 아니 이건 진짜 뉴비다. 5시간인데요? 닉네임이 거친 칠흑 사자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20살 대학생이고 PC방에 남사친이랑 갔는데 제가 할 줄 아는 컴퓨터 게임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laughs> 처음에 알려준 게임이 오버워치였어요.
파친코님 안녕하세요. 와, 9시간 미쳤다. 간단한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게임하고 싶어서 오버워치를 처음 시작했는데 잘해보려고 옵챔스 경기를 제가 찾아봤거든요.
네.
그러면서 재미있어져가지고 최근 들어 다시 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프로필이 어지러운데요. 안녕하세요, 김원핑님.
네, 안녕하세요. 데이식스 팬인데 영케이가 오버워치를 엄청 좋아한다고 들어서 한 달 정도 했는데 회사 끝나고 <laughs> PC방을 오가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우쭐한 연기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친구가 같이 해보자고 해가지고 시작했는데 재밌어가지고 꾸준히 좀 하고 있습니다.
일단 시작됐습니다. 1경기는 가장 낮은 단계의 인공지능 5명과 이 찐 뉴비 5명이 맞붙게 됩니다. 가슴이 옹졸해지는 이 대결, 과연 누가 승리를 갖고 올지.
한번 열심히 열심히 해봅시다.
근데
마우가로 왜 이 스킬을 쓰면서 가시지?
왜 처음부터 완전 빠데만 해가지고.
가자 이제.
오, 그럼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저 인공지능이
<laughs>
아니에요. 아니, 근데 작년 초부터 시작해서 옵치를.
일단은 마우가 잘 찍었어요 이번에는.
여기요. 여기.
잠깐만. 그래도 우쭐한 연기님의 1kill을 올리면서, 아, 마우가의 찍기 기술과 함께 이게 <laughs> 뭐죠? <laughs> 이거 공회전만 돌리죠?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겠죠?
뭐죠? 공회전 마우가 뭐야 이거?
잘하고 있대요.
잘하고 있대요, 잘하고 있대요. 오, 돌진 캔슬도 했어요 이번에.
제가 화물 계속 막아서
이건 무슨 에임법이죠? 아무나 맞아라.
어디요?
아무나 맞아라. 에라 모르겠다.
어디예요? 어디?
근데 밀기로봇 도둑질 당하고 있거든요?
와.
아, 근데 거친 칠흑사자의 2kill이 올라오면서 다시 밀기로봇 주도권 갖고 가는 모습입니다. 아, 일단 역시 손쉽게 뭐 초보 단계는 이긴 모습이네요. 그럼 바로 연습 단계에 넘겨 뛰고 캐주얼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 여기 여기.
파친코님의 오리사.
밑에 있어요.
아.
오! 수호의 창 야무지게 들어갔고, 아, 에임이 좋다, 파친코님. 이분 뭐 딴 FPS 게임을 좀 해봤나봐. 일단 첫 한타 압살해버립니다. 아, 포탑이 한 명 죽었고요. 거점 뺏긴 상황. 잠깐만. 위기가 찾아옵니다. 오! 안정적인 에임으로 포탑까지 잡아주면서 거점 뺏기자마자 한타 바로 갖고 와주는 뉴비팀. 자, 위험하다. 부활하러 가다 죽었다. 잠깐만, 위기가 찾아왔어요. 뉴비팀에. 거점 뺏겼고요. 피가 없는 오리사. 갑자기 빡세졌는데.
아, 아, 어렵다.
이때 굴러오는 타이어 과연? 타이어 과연?
다 죽었나요?
와, 2인궁.
아닌데?
권총.
떨어져 죽었어요.
잠깐만. 뭐 정크랫은 왜 낙사했지?
아, 죄송합니다. 너무.
기세는 훌륭했으나 좀 아쉬운 상황으로.
들어가면 안 돼.
아, 너무 나댄 것 같아요, 힐러인데.
오, 오리사 궁 다 모았어요. 다 모았어요. 다 모았어요.
이거 저희 regroup해서 갈까요?
오, regroup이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근데 시간이 이래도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저희 연기 누님 지금 길을 잃었어요.
어디 계신가요?
연기 누님 길을 잃었어요.
길을 못 찾아.
저희도
<laughs> 우리 연기 누님 좀 데리고 가주세요.
약간 인공지능처럼 같이 한 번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젊은 친구들. 아, 다들 못 찾고 있구나.
잠금 표시 있는 대로 그냥 달리면 돼요.
그죠?
잠깐만.
잠금 표시죠? 뭐, 이거 왜 열어줘?
네, 잠금 표시 있는 대로 달리면 돼요.
다들 길을 못 찾고 있어요. 다들 어디야 여기. 그 와중에 연기님이 거점 제일 먼저 도착했어요.
한 번에
시간은 오래 걸렸지만 그들이 결국 모였고, 여우길 깔면서 맹렬하게 나아갑니다.
오!
솔저 궁극기 여우길 위해서. 오!
오, 잘한다.
궁극기 연계 너무 좋았죠? 연기 누님, 우리 플래시포인트 전장에선 방황하나 에임은 방황하지 않습니다.
같이 들어가야 되나 보다. 한 번에.
완벽한 솔저 궁으로 한타 한번 갖고 와주셨고요.
오!
이제 치명적 단계에 도전합니다.
알겠습니다.
4단계만 더 극복하면 인공지능 완전 졸업하는 뉴비들이 되고요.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저희
뉴비들은 이렇게 길을 따라가던데 항상. 그죠? 이렇게 가요. 이 길을 따라가. 이 길을 따라가요 항상. 호무이맵. <laughs> 누군가 앞장서주면 같이 따라다니시네.
여기서 나오겠죠?
징크스 파이팅.
근데 그래도 상당히 고급 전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나와요.
전진수비.
가자, 가자.
나온다.
일로 오는구나.
또 바꾸나 봐요, 막.
라이프위버가 죽었고요. 아, 정커퀸의 기세가 거세요,
치명적이다 이거지.
아, 이거 너무 아프다.
인공지능.
어려워요.
확실히 빡센데? 오, 궁극기 다 모았고요. 아, 근데 불사장체 카운터 당하겠지만 전부 피일이어서 아까
오!
와.
말했던 궁극기 연계로다가 지금 한타 막아내고 있습니다. 자, 뭔가 한타가 이상하게 흘러가는데요? 느낌 세요?
여기 세 명이나 있어요.
오! 순보 타고 왔다가 정커퀸 궁극기 맞은 키리코. 아, 죽어버리고요, 리퍼의 홍해.
깜짝아.
오.
그래도 생생보 깔면서.
너무 좋다.
아, 오리사 궁 너무 야무지게 들어갔다.
보여줘, 보여줘.
오! 다 죽었는데?
Nice, nice.
오.
에이.
와, nice, nice.
와,
Wow.
브리기테까지 잡았고요. 아, 이러면은 뭐 인공지능 여기까지도 손쉽게 이긴 것 같죠?
다 여기가 상대가 밀었다는 그건가?
근데 좀 이번에 극한은 빡셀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김원핑님의 첫 탱커 데뷔전, 인생 첫 탱커 플레이라고 합니다.
좀 센데?
이 스킬 써야 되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빡세다. 잠깐만, 이거 거세다.
내가 힐을 하면 안 되나?
지금 극한에서 벌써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좀 빡센데? 약간 기죽었다 지금.
아니야, 할 수 있어.
뭔가 빠릿하다 확실히 이 파친코님은. 잠깐, 극한 너무 빡세요 지금. 오리사 용맹하게 들어갔어요 혼자. 아이고.
네, 큰일 났다. 아, 이러면은 안에서 욕먹는데.
포탑질 너무 아프고요.
못 먹겠다.
누가 욕해요 저희끼리 게임하는데.
저희 다 모여서 들어가서 그냥 제가 깔면
가나요?
네.
오더 좋습니다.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들어가야 돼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네.
저 위도우메이커? 오.
이왕 망한 거 한번 위도우로 해보겠습니다.
이거 얘 근데
오! 연기님의 탱커 도전 이번에는?
하는 게 맞아요?
누구한테 물어봐도 알려줄 친구가 없어요. 5명이 다 뉴비기에. 아, 아직도 여기서 쏘고 계시네?
자리야 왜 이렇게 쏘는데 아무것도 못하는 것 같아? 빠지는 게 맞아?
<laughs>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에임은 좋은데 사거리가 안 닿아요.
아니 이거 맞아?
아, 근데 극한 진짜 빡세 보인다. 근데 이거 내가 껴도 이길 자신이 없냐 왜?
저기 앞으로 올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아닐까요?
아, 지금 어디서 적들이 올지 지금 불안해하고 있는 뉴비팀.
아닌가? 여기. 뒤에 있어요. 뒤에.
어디요? 아.
야, 근데 극한은 진짜 빡세다.
어.
아니, 야, 씨. 미쳤는데? 아니, 영기누님은 막 어디 돌아다니 보니까 의외로 좋은 포지션을 잡을 때가 많음. 풀숲에 숨어있기. 오, 작전 좋았어요. 아, 근데 이 파친코님의 오리사가 살짝 국밥이긴 한데, 너무 위험해요.
이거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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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오, 사나? 오, 살았고요.
감사합니다.
오, 탐식의 소용돌이 먹었어요. 궁극기 돌았고요. 이때 굴러오는 타이어 조심해야 될 텐데.
아씨.
오, 다 모았어, 다 모았어, 다 모았어. 아!
어? 근데 다 어디 계세요?
지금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경쟁전에서의 다들 어디서 모함 이 뉘앙스가 아니야. 진짜로 다들 어디 있는지 궁금한 거야 이분은. 근데 화물 또 도둑질 당하는데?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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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잠깐만, 화물.
아니 뭐 소면이 왜 이렇게 잘 맞춰?
화물.
아, 뭐야 이거.
<laughs> 영희님은 또 혼자 방황하다가 적 만났어요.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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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미성질로 잘 썼고. 아니, 화물, 화물, 화물.
아, 맙소사. 밀렸겠다.
오리사 궁극기 잘 모으긴 했는데 루시우 잡나요? 아, 루시우 필.
여우길, 아, 여우 빡센데? 여우길 오긴 왔는데.
와, 이건 말도 안 돼.
밀리나요? 밀리나요?
어.
아.
와.
와.
뭐야.
근데 진짜 잘하는데 이분은? 이게 어떻게 9시간의 플레이야? 내가 본 9시간 유저들 중에 제일 잘함.
일단 바스티온은 잡았어요.
와. 센스가 있어, 센스가. 그죠?
일부러 봐주는 것 같아서 좀 킹받아.
저 이제 키리코 말고 아나 원챔으로.
잠깐만.
아니!
뭐예요? 뭐죠?
<laughs> 아니.
더워가지고.
어? 걔도 너무 잘 깔았죠, 방금? 밀긴 밀겠다, 이거. 이것 좀. 와, 초박빙이야. 어떻게 이렇게 흘러가지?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우리 이겼어. 와.
이러면 이긴 거예요?
이분들 연장전이 있다는 걸
네, 이겼어요.
나이스.
모르겠지?
나이스.
연장전이 있는 거는 너무 충격인데.
그래도 특전 바로 찍을 수 있는 게 신기하다.
<laughs>
아, 특정.
오리사가 방벽을 찍어주니까 그래도 좀 확실히 든든한 것 같죠?
이기니까 재밌.
아, 또 가만히 서 있는 거 봐.
리퍼 뭐해? 리퍼 왜 탭댄스 쳐, 여기서?
어이.
오.
아, 길다.
어디죠?
오리사 도와달란 말도 안 하고 묵묵히 1대1 하고 있어.
어디죠? 어디에요?
근데 약간 바티스트가 kill?
뭔가요?
아, 어디?
2kill? 잠깐만! 바티스트 뭐야? 3kill?
아,
두 명밖에 없어서 다 몰려오고 있습니다.
했어.
빨리 와줘야 될 텐데.
맞아요.
그래도 확실히 방벽 찍으니까 안정적으로 바뀐 것 같고, 오리사 궁 잘 찍었고요.
오!
기세 좋은데? 솔저가 던졌어. 아, 솔저 아니다.
어디 있어?
시그마가.
있어.
오, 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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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
준호님 뭐예요?
<laughs> 뭐야?
왜 이래요? 뭐야? 준호님 왜 이래요?
동료. 어디로 올까요?
올라가 봐야 돼.
왜 백파 뒤로 와요, 뒤로. 제 감이에요.
너?
니가 뒤로 와요, 이쪽. 예.
어디요? 아, 여기.
제 감이래. 감이 좋아요. 오, 힐 밴 대박! 야, 근데 야, 바티가 개세다, 저거.
아,
어! 다 죽었네.
<laughs>
다 죽었어요. 가고 있습니다.
아. 오!
오, 에임 좋았다.
해드릴게요.
맞겠는데? 한타 한번. 오, 에임 좋은데?
붙여야 돼요.
아, 얘 또 나 봐준 것 같은데.
그니까.
얘네 일부러 봐주는 것 같은데.
이제
아니, 근데 AI들이 반응이 너무 킹받아요. 저희가 AI.
AI 승부 조작설.
와, 극한을 이겼네.
이겼다. 나이스.
대박!
Good, good, good.
과연 궁극을 넘어서 aimbot까지 이길 수 있을지.
아니,
포지션은 그래도 다섯 뉴비들이 2층 잘 잡고 있거든요. 1층 안 내려가고. 아, 근데 유효타가 안 나오고 있어. 이거 어떡하죠? 궁극 단계라 역시 빡센 건가?
아, 나 대박.
수면총 잘 재웠고.
아, 자야, 자야, 탱커 자요. 되었어요?
아, 오, 아, 까비. 야, 주방이 칼같이 들어오네. 와, 근데 궁극은 진짜 잘한다. 주방 들어오는 속도 봐. 죽을 것 같으니까. 추가 시간이어서 가야 되는데 올사 일단 화물 왔어요. 나노 줬고. 할만한가? 솔저 궁극기까지?
아니, 아이씨.
와, 개빡세네.
잠깐.
타이어?
아니, 저희 했어요.
과연, 과연, 과연?
지금 저희 킬이 다 0인데.
오!
제가 3명 죽였어요.
3kill!
어?
이젠 가야죠? 역시 정크랫에 한 방이 있다. 이 맛에 이 브론즈 실버분들이 정크랫을 못 끊는 거거든요.
아, 뒤에 있었네.
야, 근데 자리야 왜 이렇게 세냐? 오, 야, 너무 아파.
아니, 쟤네 핵이에요, 진짜로.
와!
<laughs> 핵 맞긴 한데.
와, 아니 근데 3대0 궁극은 진짜 어렵긴 하다.
오, 얘네 둘이네. 아.
와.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의 뉴비들의 인공지능에 대한 도전 궁극까지 성공했고요. 아, aimbot은 말이 안 되겠다. 궁극도 이게 3대 0인데, 그죠? NCT 드림님 어떠셨습니까?
좀 봐주는 듯한 느낌 들어서 기분이 나빴습니다.
네? AI 승부 조작설 확인이요. 거친 칠흑 사자님은 좀 어떠셨어요?
처음엔 좀 욕먹을까 봐 무서워서 캐릭터를 했던 것만 계속 했는데 오늘 좀 다양하게 해봐가지고 생각보다 재밌는 것 같아요, 오버워치.
네. 파친코님은 어떠셨습니까 오늘?
약간 제 재능을 찾은 것 같아요.
무슨 재능이죠?
이번에 약간 등 떠밀려서 탱커를 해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야무진 정크랫 오늘 어떠셨습니까? 좀 하시면서.
저는 새로운 캐릭터를 못 하겠어서 계속 정크랫만 해가지고.
정크 원챔 하면 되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하염없이 방어하시던 저희 연기님 어떠셨습니까 오늘?
그 빠데 안 가고서 AI로만 했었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는 되게 많이 죽었거든요. 근데 지금 한 달 정도 지나고 나서 해보니 그래도 그나마 좀 는 거다 생각했고요. 예.
나의 이 24시간이 헛된 시간이 아니었다. 고생하셨습니다. 또 이분들이 또 나중에 되었을 때는 aimbot까지도 이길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다음 시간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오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